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금 늦었어요.
오늘 꾸리들 많이 온대요?
다 온다고는 했는데 아직 몇 명이 답이 없어요.
아이고, 네, 일단 뭐.
오늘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야, 컷, 컷, 컷.
어, 알았어. 많이 올려, 많이.
끝까지 올려, 끝까지. 불 끈다. 네. 마라탕 먹으러 가자.
그래, 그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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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개 못해.
아! 응, 개불.
와, 진짜 그냥 죽어라.
어, 개오바.
죽어라, 죽어라. 아, 죽었지? <laughs> 너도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니 때문임. 아, 너 때문임.
아, 좀 꺼지라고!
어, 개새끼가!
아, 진짜 뭐하냐고! 미친놈아!
자, 우리 씨앗 컨버스 쓰레기라는 주제로 모여서 지난 시간에 이런 이야기들을 했어요. 네.
주체.
어떤 재료로 이걸 만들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뭘로 꾸미고 싶어요?
오.
자, 우리 각자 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저는요, 여럿이 모여서 파티 같은 느낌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좀 나누면서 하고 싶은데.
어디 갔지?
몰라요. 아까 있었는데.
어디 갔어?
자, 오늘 고생했어요. 그럼 우리 이제 정리할까요?
네.
전 바로 가볼게요. 학원 가야 돼가지고.
아니, 우리 이거 정리하고 가자. 금방 끝나, 금방 끝나.
학원 가야 돼요.
금방 끝나, 금방 끝나. 같이 하자.
안녕히 계세요.
잘 가. 다음 주에도 와.
아, 차지 말라고! 알아. 야, 물, 물, 물. 나부터 먹을 거야.
야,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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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얘들아, 손 씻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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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희 얼음 먹고 컵도 씻고 가야 돼.
네, 네.
예.
아이, 조용.
안녕히 계세요.
얘들아.